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남이 반갑기도 하지만 정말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것도 축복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새해를 두고 새해를 시작하고 오늘이 두 번째 주일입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한 지 아직 열흘도 10일도 안 지났습니다. 오늘이 8일이잖아요. 그죠? 그런데도 우리는 새해를 시작하면서 다짐했던 것들을 벌써 잊어버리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새해를 시작하면서 다짐했던 것이 뭡니까? 올해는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사람이 되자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했던 표어가 다짐입니다. 그죠? 근데 벌써 이런 다짐을 희미하게 잊혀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열흘도 안 지났는데. 다짐이 잊혀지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것이 뭐냐? 그건 다짐과 결단입니다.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다짐과 결단이 있을 때에 그 다짐과 결단에 따라 사람이 움직여지는 거예요. 근데 그런 다짐과 결단이 없어지면 더 이상 사람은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새해에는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그런 다짐과 결단이 계속 남아있을 때, 머릿속에 남아있을 때 우리는 그 다짐과 결단에 따라 움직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잊으면 안 되는 겁니다. 다짐과 결단을 잊으면 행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잊으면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잊혀지고 있으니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네?
잊은 것을 생각이 나게 하는 방법은 뭐냐? 다른 방법이 없어요. 반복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반복 학습입니다. 반복해서 잊은 것을 떠올리고 듣고 보고 말하면 다시 생각이 나고 기억 속에 되새겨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는가 라는 것에 대하여서 우리가 지난 한 주간 동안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주신 말씀, 그거를 다시 한번 리뷰하고 되새겨 보려는 겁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되새기는 말씀들을 분명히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서 교회의 표처럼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 지난 한 주간 동안 하루하루 주제를 걸고 말한 것 가운데 첫 번째가 뭐냐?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아멘. 예. 한 번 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예. 한번 찾아봅시다. 성경 히브리서 4장 16절입니다. PPT 띄워주십시오. 예, 여기 앞에 있는 거 보십시오. 다 보이시죠? 큰 글자로 제가 쓰겠습니까? 예. 히브리서 4장 16절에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은혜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한 번 더 읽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첫 번째 뭘 해야 되느냐? 은혜의 보좌 앞으로 가야 한다. 그런 말이에요. 은혜의 보좌 앞으로. 여러분, 우물에서 숭늉을 찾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숭늉을 찾으려면 당연히 부엌으로 가야 됩니다. 사막에서 물을 얻을 수 없습니다. 물을 얻으려면 당연히 강으로 가야 합니다. 은혜를 받으려면 당연히 은혜가 흐르는 보좌 앞으로 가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의 보좌가 어디입니까? 1차적으로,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문자적으로 말한다면 은혜의 보좌는 성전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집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곳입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샘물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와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 그렇습니다. 주님은 마르지 아니하는 샘입니다. 그러기에 주님이 계신 곳은 항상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축복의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주님이 계시는 곳, 성전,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여 넘쳐 흐르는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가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안양평강교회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동안 은혜가 흘러넘치는 보좌, 주님이 계시는 성전, 거룩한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함으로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가야 합니다. 두 번째는 겸손해야 합니다. 아멘. 한번 따라서 겸손해야 합니다. 큰 소리로 겸손해야 합니다. 예, 겸손하지 않으면 은혜 없다, 그 말이에요. 히브리서 4장 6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컴퓨터가 나간 것 같아요. 네, 됐습니다. 히브리서 4장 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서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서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사람이 되려면 뭐 해야 한다? 겸손해야 한다. 여러분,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겸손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겸손한 사람이란 어떤 말입니까? 일반적으로 겸손이라고 하는 말은 뭐예요? 자기를 낮추는 것, 이걸 겸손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신앙에 있어서 겸손이라는 말은 조금 다르다 그랬어요.
뭐 궁극적으로 뉘앙스를 따진다면 같은 뉘앙스이지만 그러나 표현되는 의미로 보면 다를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신앙적인 겸손이란 뭐냐? 신앙적인 겸손이란 남을 인정하는 것이 겸손이라고 그랬어요. 남을 인정하는 것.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한다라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사람 앞에서 겸손한다 이 말은 뭐예요? 사람을 인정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대통령을 겸손하지 못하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 국민의 80%가 하는 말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겸손이라는 말이 무슨 말을 의미하느냐? 나를 낮춘다 라는 말이지만 신앙적인 용어로 겸손이라는 말은 상대를 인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십니까? 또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인정하십니까? 우리는 인정에 대해서 상당히 약한 존재들입니다. 무슨 말이냐? 한마디로 다른 사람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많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지만 사람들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도 인정 안 하는데 무슨 사람을 인정하겠어요? 이처럼 우리는 본질적으로 인정하는 것에 약한 사람들입니다. 자기만을 드러내려는 사람이죠. 그게 뭡니까? 교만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자기 중심적인 교만으로 가득 찬 존재라는 겁니다. 내가 아닌 다른 것에 대하여서는 인색하고 인정하지 않으려는 본심을 갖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으로는 절대로 은혜를 받을 수 없는 거예요. 은혜는 남을 인정하는 거라는 거예요. 네, 남을 인정. 은혜는 남을 인정하는 사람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면 하나님도 우리를 인정하고 우리에게 더욱 큰 은혜를 부어주신다라는 말씀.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교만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물리치시고 그 결과 우리는 멸망과 패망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잠언의 말씀이에요. 그러기에 우리는 겸손해야 합니다. 남을 인정할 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을 인정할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귀를 기울일 줄 알아야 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들어줄 줄 알아야 한다 라는 말이에요.
이렇게 인정할 줄 아는 사람만이 겸손한 사람이고, 그 겸손한 사람이 오늘 말씀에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받을 수 있는 사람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남을 인정할 줄 아는 겸손한 사람이 되기를, 그래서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 번째는, 첫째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가야 합니다. 두 번째는 겸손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정직해야 합니다. 아멘. 큰 소리로 아멘. 네. 예. 새벽기도 훈련한다 그랬는데 훈련 받고도 또 안 되죠. 한번 따라서 정직해야 합니다. 예, 성경 한번 봅시다. 잠언 14장 9절 말씀입니다. 잠언 14장 9절. 예, 같이 읽겠습니다. 잠언 14장 9절 시작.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한 번 더 시작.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정직한 자 중에는 은혜가 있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느냐? 정직한 자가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정직한 자가. 여러분, 정직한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정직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제가 새벽기도 때 다른 성경들을 같이 비교하면서 정직하다는 말은 어떤 말이냐면 올바르다라는 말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정직하다, 그것은 올바르다라는 말입니다. 통상적으로 우리는 그 정직하다 이 말을 어떻게 씁니까? 아, 저 사람 참 정직한 사람이야. 이 말은 그 사람은 거짓말을 안 하는 사람이야. 거짓이 없는 사람이야. 우리가 그렇게 통상적으로 이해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사실은 좁은 의미에서의 해석이에요. 그것은 소극적인 의미에서의 해석이다 이 말입니다. 저 사람 정직한 사람이야 이 말은, 저 사람은 거짓이 없는 사람이야 이 말은 그 사람을 정직이라는 말을 좀 소극적으로, 예? 좀 좁은 의미에서 해석을 한다 이 말입니다. 이 정직하다는 말을 좀 더 적극적인 행동, 좀 더 넓은 의미에서 해석을 한다면 올바르게 사는 것, 예? 무엇 무엇을 안 하는 것, 거짓말을 안 하는 것, 이게 정직한 것, 그 소극적인 조금 좁은 의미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안 하는 게 아니라 하는 거예요. 뭘 하느냐? 올바르게 사는 거예요. 그게 정직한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정직합니까? 여러분은 올바르게 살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정직해야 합니다. 이 말은 아, 난 정직한 사람이야. 왜? 난 거짓말 안 하니까. 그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난 정직한 사람이다라고 말할 때는 올바르게 사는 거예요. 이 말을 하려면 굉장히 용어 해석에 많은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올바르게 산다. 잘 생각해봐요. 어떻게 사는 건지. 거짓말을 안 하고 사는 것은 지극히 내 개인의 문제예요. 그죠? 근데 올바르게 사는 것은 공동체의 문제예요. 공동체의 문제. 여러분, 탄광에 들어갔다가 나오면 옷이 더러워져요, 안 더러워져요? 안 더러워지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거는 환경의 문제예요. 환경의 문제. 이게 올바르게 산다는 것은요, 이 공동체의 문제예요. 사회적인 문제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올바르게 산다는 것은 나 혼자의 문제를 뛰어넘는 거예요. 공동체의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만 올바르게 살아서 되는 게 아니라니까. 우리 모두가 올바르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올바르게 사는 스스로의 경각심을 갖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니는 네 마음대로 살아. 나는 내가 옳게 살 거다. 그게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올바르게 산다는 것은 공동체의 존재 양식인 거예요. 여러분, 사실 제가 원고 없는 이야기인데 보세요. 창세기에 보면 그 노아의 홍수가 일어나기 전에 죄악으로 세상이 관영했을 때 그 이유가 뭐냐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함께 살았어요. 거기에서 뭐가 생기는 거예요? 죄가 생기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여러분? 공동체의 구성원이 어떠냐에 따라서 죄가 결정된다 이 말이에요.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내가 사는 공동체를 바르게 하지 않으면 내가 올바르게 살 수 없다니까. 그러니까 이 올바르게 산다는 건 내 개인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공동체의 문제예요. 공동체의 문제. 여러분, 정직하게 삽니다라는 말은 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 공동체가 다 같이 살아야 정직하게 살아야 그게 정직하게 사는 거예요. 안양평강교회 정직한 공동체, 이게 돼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안양평강교회에서 나는 정직한 사람, 그런 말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은혜라는 것이 정직해야지 오는 거예요. 공동체가 발라야 은혜가 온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시간이 없습니다. 그 다음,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려면 뭘 해야 됩니까? 첫 번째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갑시다. 두 번째는 겸손합시다. 세 번째는 정직합시다. 네 번째는 뭘 해야 되느냐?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려면 사랑과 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서 사랑과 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성경을 한번 봅시다. 창세기 20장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한 번 더 시작. 나를 사랑하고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려면 뭘 해야 되느냐? 사랑해야 하고 계명을 지켜야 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계명 지키는, 그래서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사랑한다는 말에 대해서 되새김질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랑하기는 하는데 어떻게 사랑하느냐, 이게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방식을 자기 위주로 결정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요? 사랑한다라고 말할 때 그 사랑의 방식을 내 위주로 결정한다 이 말입니다. 내가 좋은 방식대로 사랑한다 그 말이죠. 하지만 진짜 사랑은 내 방식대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그 사람의 방법대로 사랑하는 게 사랑하는 거다 이 말이죠. 응? 예를 들어서 여러분, 출애굽 당시에 금송아지 사건을 봅시다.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안 사랑했어요? 사랑했죠. 근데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면서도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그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했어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섬겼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를 설명하는 성경을 보면 놀라운 말씀이 있어요. 뭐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든 것은 전혀 새로운 우상을 만든 것이 아니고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를 가리켜 뭐라고 불렀다? 하나님이라 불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금송아지가 전혀 새로운 우상의 모양이 아니고 하나님이라고 부르며 금송아지를 만든 겁니다. 하나님은 왜 그것을 싫어했을까요? 어? 여러분 생각하세요. 저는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 앞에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절을 하고 섬겼다 그랬거든요. 근데 그걸 하나님이 노했어요. 싫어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생각이 안, 왜 하나님이 싫어할까? 왜 그럴까? 그래서 생각해 봤어요. 근데 이유가 있습니다. 그 뭐냐? 출애굽기 20장 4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20장 4절에 보면요. PPT 한번 띄워보십시오. 예, 이렇게 했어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자, 그 뒤에는 제가 안 읽을게요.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었는데 그 금송아지 우상을 만든 목적이 뭐예요? 뭐라 그랬어요? 너를 위하여. 그러니까 금송아지를 만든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사랑해서 만든 게 아니고 자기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왜? 모세가 올라가서 안 내려오는 거예요. 죽었는지 살았는지 하나님의 모습도 없고, 그러니까 궁금해서 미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자기가 답답하니까, 자기가 궁금하니까, 자기가 힘드니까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좋아하시느냐? 안 좋아한다 이거죠. 아무리 하나님이라고 해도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자신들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금송아지는 우상이 될 수밖에 없는 거다. 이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식을 하나님의 방식에 맞춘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자신의 방식으로 맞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해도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 사랑을 인정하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당신이 나를 사랑하면 안아주세요. 당신이 나를 사랑하면 안아주세요. 그런데 이 남자가 이 여자를 안 안아주는 거야. 만난다 한 번도 안 안아줘. 그런데 어느 날 이 남자가 뭘 사왔냐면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사왔어요. 그러면서 이걸 목에다 걸어주고 사랑합니다 라고 말했어요. 여자가 좋아할 것 같아요? 예린자매 좋아할 것 같아요? 다이아몬드인데. 다이아몬드 한 20캐럿짜리. 고개 안 흔들거려요. 뭐예요? 누구 중심이에요? 여자 중심이에요. 그죠? 당신이 나를 사랑하면 안아달라는 거예요. 근데 이 남자는 안 안아주고 20캐럿짜리 다이아몬드를 준다 합시다. 그걸 받으면 여러분들이 뭐라 그래요? 속물 이러겠죠. 안 받잖아요. 당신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거예요. 왜? 내가 원하는 거는 그게 아니고 다이아몬드가 아니고 안아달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을 원하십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무슨 형상을 만들어서 섬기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사랑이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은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PPT 띄우십시오. 요한복음 14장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해요? 네가 나 사랑하느냐? 그럼 뭐 하라? 계명 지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읽어봅시다. 시작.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라. 하나님 사랑합니까? 그럼 뭐 하라는 거예요? 계명을 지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계명을 지키는 겁니다. 계명대로 사는 것입니다. 자, 그랬죠. 돌아가신 아버지의 사진을 바라보면서 아버지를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그 사랑, 그 아버지의 사진만 바라보고 있는 것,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아버지가 남긴 유언대로 사는 것, 그게 아버지를 사랑하는 거죠. 그렇잖아요. 십자가 앞에 엎드려서 사랑한다고 수천 번, 수만 번 고백해 보십시오. 그 고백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성도 간에 불화하고 미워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 계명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행함으로 사랑이 확증되고 그래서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은혜가 더하여 넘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마지막에 어제 새벽에 그랬습니다. 뭐라 그랬어요? 주님을 알아야 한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한번 따라합시다. 주님을 알아야 합니다. 베드로후서 1장 2절 말씀 찾아보십시오. 찾아보십시오. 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과 주 예수를 아는 것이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것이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하여, 예수님에 대하여 알아가는 여러분 되어서 은혜가 더하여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안다는 것이 뭡니까? 이 안다는 것은 단순한 지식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안다는 건 뭐라 그랬어요? 야다, 손바닥이라 그랬어요. 안다는 것은 뭐예요? 경험한다, 체험한다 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머리로 아는 것, 하나님을 머리로 아는 것, 예수님을 머리로 아는 것, 지식, 그게 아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아는 것은 내가 직접 체험하고 직접 느끼고 직접 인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을 머리로 이해하려면 절대로 이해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머리가 아니라 온몸으로 체득하는 것. 온몸으로 체득하는 것. 그러면 예수님과 하나님을 체험하고 느끼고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고린도후서 1장 5절로 7절 말씀입니다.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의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안다는 것은 단순히 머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행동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어떻게?
덕을 쌓아야 하는 것이고요, 지식을 쌓아야 하는 것이고, 절제를 쌓아야 하는 것이고, 인내할 수 있어야 되고, 형제 우애할 수 있어야 되고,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랬죠. 지식만 있어서 안 된다 그랬습니다. 지식이 있기 전에 뭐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덕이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덕이 없이 지식만 있으면 뭐가 되는 거예요? 사기꾼 된다니까. 덕이 없이 지식만 있으면 그건 사기꾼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에 덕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덕 위에 지식이 있어야 되고, 지식 위에 절제가, 절제 위에 인내가, 인내 위에 경건이, 경건 위에 형제 우애가, 형제 우애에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이 있어야 하나님을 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는다? 하나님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랬죠. 요한 1서에 보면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안다 그랬어요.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 모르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은혜가 다 넘치기를 원합니까? 예수님처럼 행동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이 한 주간, 아니 여러분, 이 한 해 동안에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다시 곱씹어본 말씀처럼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갑시다. 그리고 다시 다른 사람을 인정하는 겸손한 삶을 삽시다. 그리고 올바르게 사는 정직한 삶을 삽시다. 그리고 계명을 지키는 사랑을 합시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사는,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여러분이 됨으로 다시 은혜가 더하여 넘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